오늘 이곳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곳에 오신 여러분을 위하여 준비된 선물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팔복을 강의하심을 생각하면서 팔복 예배당 사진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혹시 개인적으로 가지시기를 원하신다면 저에게 전자 메일을 주시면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강의하신 팔복을 우리 모두가 같이 간직하고 복 있는 여러분과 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따르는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실 때 제자들이 나왔습니다. 이곳에서 팔복을 가르치셨습니다. 우리는 복이라는 말만 들어도 좋아합니다. 복을 받기를 좋아합니다. 복복자를 밥그릇에도 쓰고 잠자면서도 복을 받으라고 복복자를 베개 깃에도 옷단에도 숟가락에도 없는 것이 없음을 볼 정도입니다. 복복자가 없는 것이 이상할 정도로 복복자를 붙이고 있습니다. 돈이 많으면 복받았다라고 말을 합니다. 높은 벼슬에 이르게 되면 복받았다라고 합니다. 원하는 회사에 입사하게 되었다든지 원하는 학교에 입학하게 되었다면 복받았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다가 조금만 좋지 못한 일이 생기면 복받았다고 말하지 아니합니다. 물질이 많고 권력의 명예가 있다고 복을 받았다고 말을 하는데 그것이 복이 아니고 화, 곧 재앙일 수도 있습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복을 그리지 말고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을 그려 보아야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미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예수님께 찾아온 이 무리는 사회적으로 소외된 자들이었습니다. 사회적으로 소외된 자들에게 들려지는 하늘나라 복음의 소식이 들려지고 있습니다. 천국 백성의 정체성이 무엇인가를 알려지는 첫 단추가 됩니다. 우리가 알고 찾는 복의 개념이 아니었습니다. 지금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수십 년 믿어왔습니다. 직분이 집사, 장로, 권사, 목사가 되어서도 잘못 알고 있는 줄도 모르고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기도할 때에 간구하고 비는 것이 달라고 하는 거지 근성을 가진 구걸 기도가 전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 나의 삶을 이렇게 드리겠다는 헌신의 기도는 거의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복을 받아 누리려는 사람은 어리석은 부자입니다. 이 부자는 재물이 많아 쌓아둘 곳간을 더 크게 짓는 자로서 지혜로운 것 같지만 하나님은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면 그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는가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을 모르고 살아가는 자가 비록 이 어리석은 부자만이겠습니까? 첫 번째, 내적 상태의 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복을 두 종류로 나눠 본단 말입니다. 한 종류는 내적 상태의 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고 하십니다. 가난한 자에게는 있는 것이라고는 없는 것이 있습니다. 아무리 찾아 생각해 보아도 있는 것보다 없는 것이 더 많이 있습니다. 가난하다 또는 부자다 라는 기준은 어디에 두고 하는 말입니까? 가난한 자는 어디에 기준을 두고 가난하다라고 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산의 높이를 말할 때 바다 해수면을 기준하여 저 산은 해발 몇 미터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 해수면도 썰물과 밀물에 의하여 높이가 유동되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자 편에서 기준하면 못 가진 자는 가난한 자입니다. 그런데 못 가진 자의 편에서 기준을 세우면 가진 자는 부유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세상의 기준은 항상 기준치가 유동적인 것입니다. 여기에 심령이 가난하다 하는 말을 음미해 봅시다. 기준치는 세상의 기준치를 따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 잣대를 세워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말씀에는 1.1획이라도 더하거나 빠질 수 없습니다. 욕심이 많으니 가난합니다. 욕심이 없으니 가난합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사망을 낳기 때문에 욕심이 없으니 가난한 자가 복이 있습니다. 미움과 시기 질투가 없으니 가난합니다. 미워하고 시기 질투하다가 살인하게 되는 일이 있으니 미움이 없으니 가난한 자가 복이 있습니다. 원망과 불평이 없으니 가난한 자입니다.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광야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된 일이 있었으니 원망 불평 없으니 복 있는 자입니다. 가난한 자에게는 눈물이 있습니다. 가난한 자에게는 더 무엇을 가지고 싶은 희망이 있습니다. 이제 하늘나라를 소망하고 그 소망함과 함께 눈물과 간절함, 마음으로 주님을 고대하는 가난함, 심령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가진 자들의 압제 앞에 헐벗고 수탈당하는 자들이 오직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는 겸손한 마음입니다. 아무것도 없으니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자들입니다. 권력의 힘이 없습니다. 재력이 없습니다. 배운 지식이 없습니다. 그렇게 가난한 자가 의지할 곳은 하늘나라를 소망하고 의지할 것뿐입니다. 심령이 가난하기에 천국 소식을 듣게 되니 복된 것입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이사야 61장 1절에서 3절을 보십시오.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 마음이 상한 자에게 고침을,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슬픈 자를 위로하게 됩니다. 그에게 화관을 주게 됩니다. 희락의 기름으로 슬픔을 대신하여 찬송이 되게 합니다. 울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어 드리게 됩니다. 이것이 억압받는 이스라엘이 회복된다는 메시지입니다. 세상 향락에 기뻐하지 않고 억압받는 백성이 애통하고 탄식하는 소리가 하나님 나라 소식으로 인하여 위로받게 되는 일입니다. 회개하라는 외침의 소리에 죄를 자복하고 회개의 눈물로 애통하는 자가 받아 누리게 되는 위로의 복입니다. 온유한 자가 복이 있습니다. 가난한 마음으로 온유한 자는 하나님 안에서 자기를 발견한 자신의 성품입니다. 온화하고 부드러운 성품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마태복음 11장 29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민수기 12장 3절의 말씀. 주께서 또 주의 구원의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사무엘하 22장 36절 말씀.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에베소 4장 2절 말씀. 하나님의 온유하심이 온유한 자들에게 역사하심을 보았습니다. 출애굽 역사의 지도자 모세가 온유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온유하심이 사무엘에게도 역사하였습니다. 온유한 자가 누리는 복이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고 하였으니 세상 물건에도 온유한 자가 누리게 됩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습니다. 여기에 조명해야 할 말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불의한 자에게 대한 정의감을 나타내어야 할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정인으로서 사실을 보고 알고 있는 그대로 증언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잘못된 증언으로 불의한 자가 무죄를 판정받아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의라는 말을 헬라 원어에서 보아야 하겠습니다. 헬라 원어에서 보면은 디카이오수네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간섭 또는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공의, 실행 등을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 뜻에서 보면 개인적인 차원에서 보는 의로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역사와 간섭을 고대하는 의입니다. 즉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간섭에 대하여 목마름을 가진 자가 복이 있는 자입니다. 이들에게 베푸는 것입니다. 사람과 관계에 미치는 복이 있음을 봅니다. 두 번째 보는 것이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자신의 내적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부터 말하게 되는 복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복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케 하는 자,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 이 모두는 나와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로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나에게 해를 입히고 나를 괴롭히고 억압하는 자에게 복수심이 일어날 것은 사실입니다. 나의 원수가 다른 어떤 일로 실패하고 넘어지고 힘들어하는 소문을 듣고 하는 말이 그 참 잘됐다. 그놈 맛 좀 보아야 하는데 이제 쓴 잔을 맛보게 되었구려. 그놈은 자업자득이야. 나를 힘들게 하는데 자기도 힘든 일을 당해 보아야 되는 것이야 하면서 만족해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봅니다. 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기뻐 아니하사 그 진노를 그에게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너는 행악자의 득의함을 인하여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 말라. 잠언 24장 17절 18절 19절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행악하는 자는 장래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악인의 등불은 꺼진다라고 잠언 24장 20절에 밝히고 있습니다. 세상의 방식대로 보면 눈에는 눈으로, 이는 이로, 생명은 생명으로 보응해 주는 것이 타당하다라고 통쾌하게 여겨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습니다. 지저분한 그릇에 음식을 담는 자는 없습니다. 깨끗한 그릇에 담기를 즐깁니다. 어느 날 TV를 보는 중에 놀랐습니다. 무엇이든지 길거리에서 물건을 수집하여 집안 방에 두는 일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집안은 엉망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유는 재활용이라는 명목으로 모았던 것입니다. 언젠가 사용하게 될 물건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생활 공간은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심지어 그곳에는 쓰레기 더미로 인하여 건강을 위협하는 수준의 악취가 난다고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마음에 오만 잡동사니 쌓여 있다면은, 지저분하게 마음에 쌓여 있다고 한다면 정신부터 혼란해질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보아야 하고 그분만 따라가야 하는데 물질 문명을 의지하면서 그것을 추구하고 세상 멍에 권세를 추구하고 세상 향락에 접어 있다면 마음이 청결한 자는 아닙니다. 부정과 비리와 협작하고 음모와 술수를 행하고자 계획을 꾸미는 자는 결코 청결한 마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자는 마음이 청결한 자가 누리는 복입니다. 최후 종말의 하늘나라에 임하셔서 모두가 만나 뵙게 될 그분이 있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끝마다 싸움을 유발하는 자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어딜 가도 사람들의 마음을 혼란하게 하고 만들고 서로 불신임하게 합니다. 이런 사람을 향하여 트러블 메이커라고 말을 합니다. 즉 세상을 소란하게 하는 사람, 시끄럽게 하는 사람 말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분쟁이 있는 소란한 곳에 이 사람이 가서 말을 하는 중에 문제 해결이 되고 분쟁의 불씨가 사그라드는 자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말하여서 피스메이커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지적해 주셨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다. Blessed are the peacemaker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화평을 만드는 자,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칭함을 받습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입 바른 소리 하는 사람은 미움을 받습니다. 세상에서 적당히 편하게 말을 하는 사람, 남에게 듣기 좋은 소리 하는 사람은 환영을 받습니다.
교회에서도 회개하라는 설교자는 곱게 보지 않습니다. 침례 요한은 회개하라고 외치시면서 잘못을 지적하다가 참수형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양심의 찔림을 받던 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하다가 십자가의 사형 언도와 함께 집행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사는 자가 세상에서 위협과 고난을 받게 되는 것이 정상입니다. 하늘나라를 사모하고 소망하는 삶을 사는 자는 세상의 가치관을 두지 않고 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로부터 거절과 박해를 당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만일 세상 사람들로부터 환영함을 입고 함께 즐긴다면 그는 하늘나라를 소망하는 이름뿐이요 세상 사람과 같은 그들의 그룹에 속하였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인하여 욕을 듣고 핍박을 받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임을 증명해주는 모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에게 모든 악한 말을 함을 듣게 됩니다. 복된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그러므로 환난과 핍박이 있을 때에 두렵고 무서워할 것이 아닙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늘나라에서 큰 상이 있기 때문입니다. 창세 이후 지금까지 많은 하나님의 사람은 투옥당하였습니다. 매를 맞았습니다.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우리 앞에는 하늘나라가 있고 그 나라에 입성하여 하늘 아버지를 뵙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곳에 가면 모든 것이 회복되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